매일 정리노트. 자, 빈칸 넣기입니다. 1번 증여. 증여 포인트가 뭐다? 계약 해제 절대 60일 쓰면 안 돼요. 하지 않고 말일부터 3개월입니다. 유상일 때는 60일, 증여니까 3개월, 증여세 신고납부기한과 일치를 시켰다. <coughs> 자, 그 다음 유상. 유상이죠? 뭐를 물어봐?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취득일입니다. 자, 올해 개정됐죠. 신고일. <coughs> 제출한 자료로 사실상 잔금 지급일을 <coughs> 확인날수. 확인날수 뭐다? 2번은 없을 수가 있고 있을 수가 있죠. 있는 때. 있는 때. 있는 때는 뭘로 간다? 사실상 잔금 지급일. 그리고 항상 등기일 중 빠른 날이 취득일, 성립시기다. 그럼 이게 없는 때에는 계약상으로 바뀝니다. 원칙을 얘기합니다. 없는 때는 계약상, 있는 때는 사실상. 이렇게 되네요. 자, 3번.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에 따른 재건축이 들어가네. 포인트가 뭐다? 조합원으로부터 취득하는 토지 중 조합원에게 귀속되지 아니하는 토지는 조합이 취득세를 내야죠. 그럼 정비법이니까 뭘로 들어간다? 소유권. 이전 고시일. 이상한 용어 들어가면 안 돼요. 반드시 뭐다? 다음 날. 재건축 정비법 소유권 이전 고시일의 다음 날. 그리고 민법 이혼이나 또 하나 뭐가 있어? 재산분할이죠. 민법 점유시효 취득은 등기쳐야 내 것이 되죠. 그럼 이거는 뭐다? 등기일 또는 등기등록일이 납세 의무 성립시기다. 자, 그 다음 취득세 과세표준 아까 했죠? 취득 당시 가액으로 한다. 근데 유상이잖아. 유상 취득하는 경우는 뭘로? 사실상 취득가액. 사실상 취득가액을 하고 연부로 취득하면 연부금액. 연부금액은 매회 신고해야죠. 지급되는 금액을 말하며 계약보증금을 포함하네요. 유상은 사실상 취득가액이라고요.
자, 6번. 무상, 항상. 무상은 증여입니다. 자, 그래 이럴 때 취득 당시 가액은 무상은 뭘로 한다? 시가, 인정액으로 합니다. 상속이네. 이번 때 상속은 뭐다? 시가, 표준액으로 합니다. 상속과 증여 헷갈리지 말라고요. 그럼 8번, 9번, 10번은 예습 한번 해보자고요. 자, 법인이 건설자금, 건설자금을 빌려오면 이자가 생기죠? 그럼 법인은 사실상 취득가액에 포함한다. 만약에 개인은 제외한다. 그 다음 취득대금 외에 당사자끼리 약정했잖아. 왜? 왜 약정해? 취득에 필요하니까. 그래서 취득자 조건 부담액과 채무인수액, 그래서 약정은 개인 법인 구분 없이 사실상 취득가액에 어떻게 한다? 포함한다. 포함합니다. 자, 그 다음 10번은 뭐다? 개인이 연부로 취득했잖아요. 개인이 연부. 연부 또는 할부로 취득할 때 이자 상당액은 사실상 취득가액에 제외합니다. 연부, 할부, 취득에 필요한데 법인은 포함, 개인은 제외합니다. 그래서 8번, 9번은, 8번, 10번은 건설자금이자 개인이 할부, 연부로 취득할 때는 8번, 10번은 법인 취득만 포함하고 개인은 사실상 취득가액에 제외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 이제 다시 배우자고요. 이렇게 해서 괄호놓기 빈칸 문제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자, 오늘 수업 마칩니다. 감사합니다.